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해볼 이야기는요, 바로 짠! 배경 지식의 종류, 배경 지식 일 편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해서 어떻게 하면 수능을 잘 공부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성적이 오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어요. 어, 한 글자로 이야기하면 뭘까요? 다 아시죠, 여러분? 감이죠, 감. 그렇죠. 네. 그래서 공부의 감을 잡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요, 요거 잡아도 사실 뭐 내신 일 등급, 또 수능 일 등급 나오는 친구들, 또 이 등급 나오는 친구들은 이렇게 이해가 될 거예요. 하지만 이 전 강의 가지고는 절대 고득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밑바닥부터 천천히 끌어올리는 강의를 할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지금부터 저랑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하나씩 따라오면 돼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편 배경지식 준비했어요. 배경지식. 배경지식이란 말은 다 알죠? 배경지식. 이게 뭐냐면 국어 중에서 비문학. 그쵸? 비문학을 읽을 때 필요한 지식이에요. 이게 바로 배경지식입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비문학은요, 지문을 한번 딱 보고 문제를 바로 풀 수 있으면 좋은데, 그쵸? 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렇게 풀기가. 어떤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요거 좀 보고 이렇게 넘어와서 풀고 다시 확인하라고. 그쵸? 이 방법 많이들 들어봤을 거예요. 요거 먼저 풀어서 대충 내용을 알고, 그쵸? 그 다음에 넘어와서 한번 읽고 다시 와서 풀라고. 이렇게 하면 사실 좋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시간이 부족해요. 그쵸? 그래서 이 방법이 좋긴 한데 현실성이 없어요, 여러분들. 음. 실제로 국어 잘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문제지예요. 그러면 이게, 이게 비문학 단락이겠죠? 보통 요즘, 요즘 이 정도 나오니까 영상 그죠? 글의 크기가. 그러면 한번 읽고요, 바로 가는 겁니다, 그냥. 어, 그럼 이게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단 배경 지식이 있어야 돼요. 음, 왜냐면 우리가 다들 천재가 아니잖아요. 머리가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한 방에 넘어가려면 이 내용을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외워질까요? 안 외워질까요? 당연히 안 외워지죠. 안 외워진다. 이게 핵심이죠. 단 여기 있는 내용을 어느 정도 알 때는 쉽게 외워지겠죠. 그렇죠? 그 지식이 바로 배경 지식입니다. 음. 그러면 아, 국어 종류가 얼마나 많고 비문학의 종류가 얼마나 많은데 이 배경 지식을 언제 다 외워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 설명을 좀 잘 들어보세요. 사실 배경 지식의 종류가요, 의외로 안 많아요, 여러분들. 의외로 안 많아요. 언어. 그쵸? 언어의 기원, 또 문법. 이런 거 있을 수 있겠죠. 그쵸? 또 뭐가 있죠? 예술. 예술엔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어, 음악. 또 뭐가 있죠? 또 뭐 미술. 또 문화재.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쵸? 끝도 없네. 이게, 이것만 생각해도 벌써 머리가 아프잖아요. 또 뭐가 있죠? 법. 그러니까 행정법도 있을 수 있겠죠? 또 부동산도 있을, 있을 수 있겠죠? 이게 최근에 이게 이 부동산 계열, 그쵸? 요것들이 수능에 나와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이 년 전에. 굉장히 어려웠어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또, 또 뭐가 있죠? 철학. 으아, 엄청 많죠. 철학만 해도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죠. 이런 종류의 여러 가지 배경 지식들이 나와요, 여러분들. 그런데 핵심은 뭐냐? 얇아요, 지식의 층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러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 지식이 얇다는 게 뭐냐면은 우리 화학이죠, 화학. 화학의 산화, 환원 반응 배우죠. 요거 언제 배울까, 요거? 요거 중이 때 배우나? 그쵸? 고등학교 올라가서 좀 더 심화적으로 배우죠. 전자까지 하고 화학식까지 나와, 화학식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요거, 요거 어때요? 요거, 요거? 굉장히 기초적인 거죠, 기초. 기초 of 기초란 말이에요, 화학에. 산화 환원 반응은 뭐 사실 너무 기초적인 거죠. 요게, 요게, 요게. 요런 것처럼 여기서도 산화 환원 반응 같은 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식의 깊이가 낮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 강의를 할 때 제가 많이 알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 많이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요. 얇게 많이 알아요. 얇게 많이. 얇게. 얇게. 네. 그러니까 다방면의 지식이 있는데 그게 깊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얇게. 음. 이 정도는 우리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 이 정도는 우리 할 수 있잖아요, 사실. 그쵸? 이 정도는. 이건 별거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요거를 뭐 알기 위해서 따로 뭐 유튜브를, 우리 유튜브 하고 있지만 유튜브를 따로 조사해 보면 힘들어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거. 저도 해봤거든요. 어, 이 수능 자료, 또 수능에 원하는 배경 지식을 찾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준비한 거예요, 이 배경 지식 편을. 왜 준비하는지 알겠죠? 유튜브도 찾아보고요. 당연히 네이버, 네이버 아저씨도 찾아보고요. 뭐 음악사도 찾아보고요. 배경 지식 익히려고 또 도, 도서관에 가서 책도 많이 봐봤거든요. 근데 다 힘들었다. 알겠죠? 왜? 너무 깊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깊이. 그쵸? 너무 내용 깊어요. 근데 이거 언제 다 보겠어요? 안 그래요? 우리 국어도 해야죠. 수학도 해야죠. 영어 단어도 외우고 영어도 해야죠. 탐구도 해야죠. 할 게 너무 많은데 언제 이걸 또 책을 다 읽으면서 자료 다 조사하면서 어떻게 배경 지식까지 갖겠어요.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이거. 그렇지 않아요? 나만 고민하나? 아니죠? 다들 고민하고 있을 거야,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믿고 있겠어요?
그래서 이 배경 지식 영상을 따로 지금부터 만들어 놓으려고 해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그래서 잘 듣고 따라오면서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파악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강의 이제 할 때 맨 마지막에 어, 이거는 꼭 외워야 돼요. 이거는 좀 외워야 돼요. 라고 외울 것을 앞으로 딱 집어줄게요. 영상 보면서 어, 친구들이 이야기를 했던 게 왜 반복을 안 해요? 라고 해요. 그렇죠? 반복. 네. 반복을 왜 안 할까요? 할 이유가 없어서 그래요. 왜냐면은 암기할 게 없거든요. 이 전 영상까지는 한 글자 뭐라고요? 감. 그쵸? 감만 잡으면 돼요. 감. 근데 요번 강의부터 우리는 어느 정도의 암기가 필요해요. 알겠죠? 음, 그래서 영상 끝나고 강의 끝날 때마다 외워야 될 거 딱딱딱 집어줄 테니까 그것만은 외우기. 알겠죠? 약속, 약속해, 약속. 약속했어요? 또 안 한다. 약속. 약속, 약속. 자, 약속. 손 걸고, 손 들고. 약속했어요. 자, 그래서 외우기, 외우기를 꼭 해야 돼요, 여러분들. 꼭 집어줄게요, 오늘 강의부터. 알겠죠? 네. 그러면 어느 정도 또 배경 지식 어떤 걸 쌓아야 되는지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요. 핵심은 뭐다? 얇고, 아까 얘기했듯이 얇고 넓게. 포인트만 딱딱 짚어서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그냥 강의 외우기 싫으면은 동영상 틀어놓고 그냥 두세 번 들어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예요. 부담 갖지 말고 천천히 따라오다 보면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이런 내용들이 있네, 아, 여기서는 이렇게 공부하면 되네, 이렇게 좀 알기 쉽게 설명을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겠죠? 여기까지 됐죠? 예, 그러면 오늘 말했던 종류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해볼게요. 알겠죠? 음. 요 배경 지식의 종류라고 하는데요. 핵심은 뭐냐면 이게 인문학이에요. 인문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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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문학 이러면 되게 어렵죠. 그쵸? 인문학이 뭐냐면, 음, 그냥, 어, 지금 우리가 하는 현대문화? 현대문화? 그쵸? 현대문화의 뿌리 같은 거예요. 뿌리. 뿌리 쉽게 얘기하면. 음. 그래서 현대문화가 나오기까지의 과정들이라는 거죠. 현대문화는 뭐가 있어요? 당연히 음악. 음악이 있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미술. 근데 미술은 잘 안 한다, 사실. 그림 요즘 잘 안, 안 그리니까요, 사실. 그쵸? 또 영화. 그쵸? 영화 많이 보죠. 네. 또 뭐가 있죠? 뭐, 뭐, 또 뭐가 있죠? 여러 가지 있겠죠, 그쵸? 이런 것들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배경. 음, 그런 것들의 기본 뿌리가 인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인문학의 종류와 또 배경 지식의 종류, 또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 찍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잘 들어봐요. 보통 아까 말했듯이요, 경제. 엄청 어렵죠? 그렇죠? 경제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안다고요? 얇고 넓게. 얇고 넓게만 알면 돼요. 또 행정학.
또 역사, 문화, 또 언어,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음악, 어, 뭐 음악, 또 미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렇죠? 언어. 이런 것들을 뭐라 하냐면 인문 과학이라 그래요. 알았죠? 이런 거. 예. 이런 게 인문과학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배경 지식으로 뭐 나오죠? 당연히 자연 과학 나오죠. 예. 여기서 뭐가 나오죠? 화학, 또 물리, 또, 또 뭐 있죠? 생물, 생물, 지구과학, 또 블라 블라 나오죠. 그렇죠? 이거는 뭐 사실 자연과학은 이과 학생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왜냐면은 한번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이라서 이렇게 되게 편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배경 지식을 알고 넘어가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처음 해볼 게 바로 인문과학 중에서 인문학. 인문학을 다뤄볼 건데요, 여러분들. 사실 인문학의 기본은 서양의 중심을 갈, 중심이 돼 있을 수밖에 없어요. 동양보다. 그런데 요즘 어, 이 지문의 추세는 어떻게 나온다? 합한다는 거죠. 이 올해 수능이죠. 이천십구 년도 수능 봤을 때 깜짝 놀란 게 사실 동양, 서양 이렇게 하나만 나왔는데 이번엔 겹쳤더라고요. 섞어서 냈더라고요. 그래서 지문 길이가 막 엄청났죠. 그렇죠? 여기 하나 두 페이지가 나죠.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읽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사실. 대신 문제가 몇 문제였죠? 여섯 문제였죠? 그쵸? 이런 거 봤죠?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렇죠? 보면서 와, 너무 어렵다 싶더라고요. 저도 사실 이 지문들 볼 때 서양, 동양 이렇게만 봤거든요. 따로 나눠서 봤거든요. 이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주로 철학. 그렇죠? 예. 서양 철학, 동양 철학 섞어내죠. 그 다음에 과학. 서양 과학, 동양 과학, 음악. 사실 다 섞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섞어내면 엄청 길어지는데 요걸 이번에 시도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이 동서양을 비교해 가면서 알긴 알아야 되겠구나 라는 어떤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서양, 서양 인문학의 핵심이 뭐냐? 여러분 요거, 요게 중요해요. 요게 잘 들어보세요. 인문학의 종류는 사실 우리도 많이 아는 거니까. 자, 서양은 딴 거 없어요. 로마. 그렇죠? 예. 이 로마라는 국가에서 모든 나라가 사실 다 나왔다 보면 돼요, 여러분들. 크게 뭐가 나왔죠? 그렇죠? 프랑크 왕국이 나왔죠. 제가 나중에 외울 건 찝어줄게요. 이건 그냥 들으면 돼요. 프랑크 왕국에서 독일, 이탈리아, 또 프랑스가 나왔죠. 그렇죠? 이게 프랑크 왕국입니다. 프랑크 왕국 나오면 사실 다 나온 거죠. 또 뭐 나왔죠? 스페인 나왔죠. 그렇죠? 또 뭐 나왔죠? 사실 로마가 모든 유럽의 문화를 어, 만들었다고 보면 돼요. 이런 나라가 동양에도 있죠. 동양. 동양에 뭐가 있죠? 한 나라가 있어요. 한 나라. 그렇죠?
진나라죠. 어떻게 보면 진나라가 진시황이 세운 나라예요. 어, 거기서 조고가 이제 나라를 이상하게 만들어 버리잖아요. 내시가. 그래가지고 유방이 다시 나라를 세우죠. 그게 한나라예요. 한나라. 음. 그래서 서양에 로마가 있다면 동양에는 뭐가 있다? 한나라가 있어요. 이게 이 서, 서양과 동양을 만들어내는 중심 국가입니다. 그 두 나라가. 알겠죠? 이 로마는 기둥이 딱 있어요. 이렇게 딱. 이 하나의 기둥이 뭐냐면 기독교 철학입니다. 기독교. 뭐라고요? 기독교. 기독교가 뭐냐? 예수님을 믿는 종교죠. 이, 이 정도는 다 알죠? 기독교, 교회들. 요 하나는 뭘까요? 하나? 하나는 바로 그리스. 그리스 철학이에요. 이 그리스 철학이라고 왜 말하냐면 기독교는 사실 그겁니다. 정신적 지주예요. 정신적. 그쵸? 나라를 이끌어가는 이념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정신적인 것들이. 그럼 그리스는 뭐냐? 이게 바로 정치체, 정치제도. 나라의 체계. 그쵸? 나라를 움직이려면 뭘로, 뭘, 어떤, 어떤, 뭐죠? 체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 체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의 기본 사상을 그리스로 딱 잡았어요. 요렇게. 알겠죠? 음. 그래서 이 로마라는 국가 위에 기독교와 그리스 철학, 그리스의 체계가 딱 있는 겁니다. 여기에 뭐가 있다? 딱 지붕을 얹어야 되겠죠. 그쵸? 여기에 기름 시멘트 발라주는 게 뭐냐면 그겁니다, 여러분들. 산업기술. 산업기술. 그쵸? 자본. 돈이죠, 돈. 경제. 이런 게 붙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토대로 뭐가 만들어졌냐면 민주주의가 나와요. 알았죠? 네. 이게 바로 인문학입니다. 서양 인문학. 인문학. 다시 그려줄게요. 너무 어려우니까. 됐죠? 다시. 자, 보이시죠? 로마. 로마. 로마라는 나라에 두 기둥이 딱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요게 뭐라고요? 기독교 철학. 그렇죠? 네. 나라를 다스리는 이념과 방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죠? 여기는 뭐라 했죠? 여기? 여기는 바로 그리스. 그리스의 어떤 나라의 정치 제도죠. 예. 사실 그리스에서 민주주의가 처음 시작이 된 거니까요. 요건 다음 시간에 쭉 얘기할게요. 여기에 대해서. 그 다음에 접착제 부분이 뭐라고요? 요걸 토대로 문화를 싹 쌓은 다음에 여기서 뭐가 일어나죠? 아까 말 안 했구나. 시민혁명이 일어나죠. 그렇죠. 또 한쪽에서 뭐가 일어나죠? 산업혁명이 일어나요, 여러분들. 알겠죠? 예. 됐죠? 요 체제 위에 딱 지금의 이 민주주의라는 꽃이 핀 거예요, 사실. 그쵸? 민주주의와 공산주의가 대립했죠? 어쨌거나 공산주의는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네. 민주주의라는 꽃이 핀 겁니다. 요게, 요게, 요걸 설명하는 게 뭐다? 바로 인문학이에요. 인문학이 뭔지 알겠죠, 여러분? 인문학이 쉽죠? 너무 어렵나? 그래서 설명 열심히 했는데. 그렇죠? 이 정도. 요게 인문학입니다. 자, 그럼 동양. 동양에도 인문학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동양에도 당연히 인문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양의 인문학은 뭐죠? 한나라가 되었다 그러죠. 한나라. 그렇죠. 한나라가, 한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육백 년간 춘추전국 시대가 열려요. 춘추전국 시대가 뭐냐 하면은, 어, 나라들이 폴리스, 폴리스 형태의 국가가, 어, 뭐죠? 엄청 이렇게, 이렇게 엄청 바둑알처럼 엄청 쌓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육백 년 동안 서로 죽이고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이런 전쟁이 끊임없이 벌어져요. 예, 그러면서 이제 인간성이 떨어지게 되죠. 개념이 없어지죠. 음, 그러면서 여기서 수많은 철학자들이 나오고 나라를 어떻게 잘 다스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사상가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쵸? 이게 바로 노자, 공자, 그러니까 노자면 도교죠. 도교, 공자면 유교죠. 또 한비자, 순자 이런 법가들이 나와요. 법가, 이사 같은, 그쵸? 음, 이런 사상가들이 계속 나와요. 이렇게. 음, 그러면서 사실 동양 사상은 여기서 완성이 이미 다 돼요. 어떻게 보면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한 나라가 정치 이념이 뭐다? 유교예요, 유교. 알겠죠? 유교입니다, 유교. 그 다음에 또 통치체제는 법가예요, 법가. 사실 어떻게 보면. 유교라고도 할 수 있는데 법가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얘기하면 긴데 진나라죠, 진나라. 진나라. 진나라가 어떤 국가일까요? 최초의 통일국가죠. 동양에서. 근데 진나라를 진시황이 만들 때 중국을 하나로 묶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한 번도 나라로 묶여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 전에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하한주 시대는 사실 믿을 수가 없어요. 갑골, 갑골, 갑골 문자 나왔다는데, 아, 믿을 수가 없어요. 이때는 사실. 그래가지고 진나라가 사실 최초의 고대 국가이자 통일 국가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네. 국가 형태를 갖춘 나라의 개념이 등장하는 거죠, 여기서. 근데 다 다르잖아요, 지방들이. 그쵸? 근데 이걸 한 나라로 만들어야 돼. 그럼 어떻게 나라를 만들겠어요? 말, 말도 막 지금 광동어도 있고 다 다르잖아요, 중국도. 같은 한자라도. 그쵸? 그래서 이거를 뭘로 통일했다? 법으로 통일했다. 알겠죠? 법. 법. 뭐라고요? 법으로 나라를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유교라는 도덕 체계와 법이라는 통치 체계를 가지고 이제 사실 중국 국가가 쓰고 고대 국가가 서서히 형성을 한 거죠. 요게 뭐 불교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긴 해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할 겁니다. 그런데 지붕이 씌워지기 전에, 그쵸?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많은 시간이 흘렀죠, 이후로. 자, 지붕이 씌워지기 전에 누가 들어왔죠? 누가 들어왔을까요, 여러분? 그쵸? 서양의 세력이 들어오죠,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사실 동양에서 나온 것들이 아닙니다. 예. 서양의 정치 체계를 따온 거예요. 동양은 가만히 냅뒀으면 민주주의가 안 됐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거를 배우는 게 뭐다? 바로 국사입니다. 국사. 그게 바로. 그러니까 야, 우리는 외세의 도움 없이도 우리 나름대로의 정치 체계를 완성할 수 있었어 라고 말하는 게 뭐다? 이게 국사예요. 국사의 핵심이 그겁니다. 이건 이거 나중에 쭉 얘기도 해드릴까요? 이것도 재밌는 이야기니까. 자, 어쨌거나 그래서 이렇게 뭐가 만들어진다? 사실 민주주의라, 민주주의나 동양의 정치체계가 나오기 전에 미국에서 들어온 거죠. 미국이래. 저기 유럽에서 들어와서 제국주의가 펼쳐진 거죠. 그러면서 뚜껑을 덮기 전에 사실 동양의 인문학이 끝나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아쉽죠. 솔직히. 아, 우리, 우리도 몇 년만, 한 몇백 년만 더 빨랐으면. 그렇죠? 충분히 동양도 이거를 이뤄낼 수 있었, 있었을 텐데 말이죠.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사실 결론 정리 쭉 할게요. 또 그래야지. 이래 외워지니까. 로마라는 기둥 안에 그리스, 기독교, 그렇죠? 보이죠? 요게 산업, 산업혁명, 그리고 이게 뭐라고요? 시민혁명. 여기 나와가지고 뚜껑을 쫙 덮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뭐라고요? 민, 주, 주의. 그렇죠? 이게 서양이에요, 서양. 그렇죠? 서양. 더하기, 더하기. 이게 뭐죠? 이게 한나라. 한나라의 유교, 법가. 그렇죠? 이렇게. 요게. 요게 더해진 거죠, 요게. 요게 더해진 게 뭐다? 이게 바로 인문학이다라고 보면 돼요. 알겠죠? 인문학이 뭔지 알겠죠? 쉽게 설명했어요, 쉽게. 그러니까 이건 사실 이거를 인문학의 정의라고 볼 수 있나? 저도 이걸 얘기하면서 이래도 되나? 싶기도 해요, 사실. 그런데 핵심은 뭐다? 수능. 알겠죠? 수능에 나오는 정도의 인문학은 이 정도로만 설명해도 사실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인문학이 뭔지 알겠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인문학의 종류 설명했으니까 어, 역사, 세계사를 비롯해서 쭉 훑어나갈 거예요. 어떻게? 얇고 넓게, 큰 것만 딱딱딱딱. 자, 이해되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오늘은 인문학의 종류 알아봤습니다. 다음 강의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거 그림 꼭 잊지 마세요. 꼭 외워놓으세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윤쌤이었습니다. 안녕!